바이러스로부터 지구를 구해라. 꾸웩! 순발력 연산게임. 구성품으로 설명서 있고요. 꾸웩! 벨 있고요. 다음에 카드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카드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먼저 카드를 보면 어, 수카드, 수카드가 사십 장, 그리고 이 안에 물음표 카드가 세 장 있습니다. 다음 바이러스 카드. 바이러스 카드는 일반 바이러스와 슈퍼 바이러스, 그리고 뭐 폭탄 이런 카드들이 있는데 요거는 상세하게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기호 카드. 순발력 연산 게임이기 때문에 연산을 위한 기호 카드를 첨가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지금 배치했습니다. 각 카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카드는 일에서 영까지 총 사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커 카드인 물음표 카드가 세 장 있습니다. 물음표 카드는 모, 모든 수 일에서 구까지 수로 변할 수 있어요. 연산의 네모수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호 카드는 더하기, 빼기, 등호, 부등호 이 카드들이 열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본 게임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 바이러스 카드는 총 삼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 점짜리 일반 바이러스 카드와 이 점짜리 슈퍼 바이러스 카드가 열 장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 카드인 폭탄 바이러스가 다섯 장, 그리고 백신 카드가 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드의 기능은 수카드는 일반 바이러스와 슈퍼 바이러스의 카드에 있는 수를 연산하는 데 사용하고, 슈퍼 바이러스 카드를 뒤집었을 때 꾸웩 벨을 가장 빠르게 누른 사람이 슈퍼 바이러스 카드를 연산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슈퍼 바이러스 카드 연산에 실패하면 바이러스 카드 한 장을 뺏기게 되고 가지고 있는 카드가 없다면 뺏기지 않습니다. 폭탄 바이러스 카드는 카드에 적힌 수에 따라 뽑은 사람의 다음 사람부터 수를 세어 걸린 사람이 카드 한 장을 빼앗깁니다. 방어는 백신 카드로만 가능합니다. 가운데 꾸웩벨을 놓고 좌우에 수카드와 바이러스 카드를 잘 섞어 더미를 만듭니다. 게임 방법. 게임의 승리 조건은 이인일 때 십 점, 삼인일 때 팔 점, 사인일 때 육 점을 먼저 획득한 사람이 승리하는 조건입니다. 먼저 수카드를 다섯 장씩 나누어 갖습니다. 순서를 정해 차례대로 바이러스 카드를 뒤집습니다. 바이러스 카드를 뒤집어 일반 바이러스가 나오면 수카드 두 장을 사용하여 연산을 합니다. 구가 나왔네요. 이 더하기 칠은 구.
슈퍼바이러스가 나오면 순서에 상관없이 꾸액벨을 누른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사 빼기 이는 이. 본격적으로 꾸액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카드를 다섯 장씩 나누어 갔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아싸! 네모카드 왔다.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진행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제가 졌네요. 자, 팔.
칠 더하기 일은 팔과 같습니다.
잘하네요. 자, 다음. 어, 수카드는 항상 다섯 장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두 장을 사용했기 때문에 두 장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이번엔 제 차례네요. 어? 슈퍼바이러스가 나왔어요. 슈퍼바이러스는 누구든지 벨을 누를 수 있습니다. 자, 꾸액벨을 상대편이 눌렀기 때문에 상대방이 연산을 하게 됩니다.
삼 더하기 이는 오와 같습니다.
벌써 삼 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꾸액벨을 누른 다음 사람이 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 어! 폭탄 바이러스 나왔네요. 자, 폭탄 바이러스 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아싸! 네, 일반 바이러스 카드가 있으니까 일반 바이러스 카드를 더미에 내려놓게 됩니다. 하지만 슈퍼 바이러스 카드밖에 없을 땐 슈퍼 바이러스를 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다음 플레이어가 진행하겠습니다. 아싸! 네, 슈퍼 바이러스를 제가 눌렀네요. 자, 과연 제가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자, 사 빼기 이는 이와 같습니다. 자, 저도 더미 카드에 내려놓고, 자, 수카드를 또 두 장 가져가겠습니다. 자, 또 폭탄 바이러스 카드가 나왔네요. 일, 이. 이렇게 되었네요. 슈퍼 바이러스 뺏겼습니다. 아싸! 나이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아, 구를 어떻게 만들지? 구를 만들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저희에겐 물음표 카드가 있죠. 자, 오 더하기 물음표 네모 카드는 사로 하겠습니다. 오 더하기 사는 구! 자, 이렇게 해서 구 카드도 제가 완성을 했고 나머지 카드들은 반납을 하고 다시 두 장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게임이 진행되는지 아셨죠? 이렇게 플레이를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